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경남 사천시에 위치한 신축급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 감정가 대비 현재 26%의 금액으로 감정가 15억에서 4억으로 무려 11억 이상 빠진 물건으로 적정 가격이 얼마인지 주변 실거래가와 보조적으로 비교를 해 보았고요. 여기에 전용 비용이나 토목 비용까지 감안을 했을 때 토지나 건물 합이 약 11억으로 현 최저가는 반의 반값도 안 되는 금액으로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주변에 민가가 없어 민원의 걱정이 없는 장점이 있는 공장 매물입니다. 건물은 신축급 상태로 컨디션이 아주 좋고요. 마당도 상당히 넓어 활용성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토지는 총 4필지고요. 1981평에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물은 4개 동 348평으로 중형급 공장으로 규모가 있어 보입니다. 해당 공장은 조사를 해보니 농업 관련 차나 곡물을 제조하는 공장으로 운영했던 곳이고요. 오늘 물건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다른 용도의 공장이나 창고로도 활용이 가능해 보여 소개를 해드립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사천시 서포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사천시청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천시청 위쪽으로는 사천공항이나 진주 그리고 사천읍 방향이 나오고요. 오늘 물건은 사천대교를 통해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고속도로는 남해고속도로를 통해서 들어올 수가 있고요. 곤양 IC를 통해서 들어올 수가 있고요. 또 진교 IC를 통해서도 오늘 물건까지 들어올 수가 있어서 교통 여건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포 면소재지에서 서쪽 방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까지는 사천 골프존 카운티 가는 방향에서요. 우리 물건지까지 들어올 수가 있고요. 주변에 보시는 것 같이 민가가 없어 민원의 걱정이 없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총 4필지로 되어 있고요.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정사각형 모양은 아니고요. 오늘 물건 1번과 2번이 공장 용지로 되어 있고요. 3번과 4번은 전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나중에 취득 시 농지증을 제출해야 된다는 점 확인해 보시고요. 위성사진 보시면 이 정도가 현재 포장이 된 상태고요. 이 정도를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과 그리고 공장용지 쪽에서 이 부분은 법면으로 되어 있어서 실질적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어렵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우리 물건지까지 들어오는 진입로 이 부분이 현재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출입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사진으로 건물의 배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사무동, 식당으로 이용 중에 있고요. 공장, 그리고 연구실, 그리고 건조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 토지는 평지는 아니고요. 단차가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법면으로 사용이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물건 뒤쪽으로도 전으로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이쪽도 전으로 되어 있는 부분, 그래서 나중에 취득 시 농취증이 필요하고요. 이 부분이 현재 국유지로 되어 있어서 진출입에는 문제가 없고요. 보시는 것 같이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어서 대형 차량의 회차도 가능해 보이고요. 마당이 넓어서 적재나 야외 작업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road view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사무동과 뒤쪽에 공장동이 오늘 경매 물건이고요. 그리고 주변은 보시는 것 같이 민가가 없고 농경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 단점으로 보시는 것 같이 도로폭이 약 4에서 5m 정도로 차량 한 대 정도밖에 지나갈 수 없는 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맞은편에 차가 온다거나 큰 차량은 조금 통행에 지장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돼서 이 점은 오늘 물건의 상당한 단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건의 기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 타경 34,960이고요. 소재지는 경상남도 사천시 서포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공장이고요. 토지가 1981평, 건물이 348평입니다. 감정가는 15억 3,900만 원이고요. 현재 보시는 것 같이 7회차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저가 26%에 4억 300만 원에 4년 5월 30일에 진주지원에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매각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총 4필지로 되어 있고요. 공장용지가 2필지, 전이 2필지로 해서 총 1981평으로 되어 있고요. 감정가는 8억 7,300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금액을 평당으로 환산하면 평당 약 44만 원 정도 금액이 나오게 되고요. 주변에 실거래가를 봤을 때는 인근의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가 작게는 7만원에서 많게는 40만원, 50만원대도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우리 물건은 토지 면적이 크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낮게 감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물건은 계획관리지역 내에 있던 농지를 공장용지로 지목 변경을 한 물건이고요. 그리고 보신 것 같이 평지가 아니라서 토목 비용도 상당히 들어갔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또 하나는 보신 것 같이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어서 이 비용까지 감안을 한다면 평당 10만원에서 많게는 20만원까지도 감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농지 전용비나 토목 비용 그리고 바닥 콘크리트 비용 포함해서 평당 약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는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고요. 그런 점에서 감정가 8억 7,300만원은 높게 감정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건물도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총 337평으로 되어 있고요. 6억 5,700억을 평당으로 환산하면 약 평당 200만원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물건은 보여드린 것 같이 거의 신축급 건물로 평당 200만원은 적절하게 감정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되고요. 현 시점에서 이 정도의 규모의 공장을 신축을 한다면 250만원도 부족하고요. 최하 300만원 정도의 금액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가 약 5억 정도로 보수적으로 봤고요. 건물이 최하 금액 6억 정도로 봤을 때 합산하게 되면 약 11억 정도의 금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보시면 7억까지 유찰이 되어 4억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우리가 보수적으로 감정했을 때 토지 건물 합해서 11억 정도가 나왔는데요. 보수적으로 계산했을 때 약 7억 이상 싸게 매입할 수 있는 조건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실제로 공장을 운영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실제로 토지를 매입하고 공장을 짓고 하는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현황 보시면 별다른 임대차 내역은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도에 소유권 보존이 되었고요. 2019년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권리로 말소 기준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 보시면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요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공장과 같이 나와 있는 물건으로 큰 어려움 없이 농지증은 발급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물건 주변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의 주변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내 실거래가를 살펴보시면 보시면 17년도에 40만원, 23년도에 49만원도 보이고요. 보시면 22년도에는 73,000원도 실거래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0년도에 15만원, 21년도에 31만원 정도 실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보수적으로 15만원 정도 볼 수가 있겠고요. 전용비나 그리고 콘크리트 타설비 그리고 토목 비용까지 감안하면 평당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 더 비용이 들어간다고 했을 때 토지 금액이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는 될 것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경상남도 사천시에 위치한 공장 물건, 감정가가 현재 15억 3,900만원에서 7회나 유찰이 되어 26%의 금액으로 4억 3천만원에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변 시세를 조사했을 때 보수적으로 약 15만원 정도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여기에 전용비나 토목비를 합산하면 약 25만원에서 30만원은 충분히 거래될 수 있는 금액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건물 감정가 6억 5천만원 역시 평당으로 환산했을 때 약 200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충분히 토지와 건물 합산을 해보면 11억 정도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보수적으로 계산을 했고요. 시세보다 약 현 최저가 대비 약 7억 이상 저렴한 금액으로 실사용자 분들이라면 충분히 이번 회차에 들어가 볼 만하다 하는 생각이 됩니다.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물건에 관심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자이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경매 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로 현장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